자, 뒤로 기대세요. 뒤로 기대세요. 오늘 공부한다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힘들죠, 그죠? 오늘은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앉아 있지만 올 12월 달에는 폭신한 회전의자에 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맞죠, 그죠? 그러니까 이 국가가 주는 자격증은 공짜가 없거든. 공짜가. 자기가 노력을 해야만이 국가가 주는 자격증을 획득할 수 있는 거예요. 고생이 많습니다. 공부의 지름길은 반복학습입니다. 반복학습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다 보면은 용어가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3주 강의를 마쳤거든. 오늘 공부했던 걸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요약 정리. 처음에 등록 말소를 배웠거든. 여기는 두 개를 꼭 알아야 돼요. 첫 번째, 자, 이렇게 봅니다. 자, 바다를 매립해서 육지로 만드는 거는 신규 등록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60일 이내 신청을 합니다. 그런데 바닷가 주변에 있는 토지가 지형의 변화등으로 바다가 됐다면 등록을 말소시켜야 돼요. 말소. 그럼 말소를 시킬 때는 지적소관청은 토지 소유자에게 등록 말소를 신청하도록 통지를 합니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는 통지를 받았지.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에 등록 말소를 신청하면 돼. 근데 소유자가 안 해. 그럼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말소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있잖아요. 바다가 다시 육지가 돼버려서 그때는 이제 회복 등록을 합니다. 이 회복 등록은 토지 소유자의 신청사항이 아니에요. 지적소관청이 회복합니다. 그래서 지적소관청이 회복 등록할 수 있다. 그럼 하이라이트입니다. 회복 등록을 신청하도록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한다면 X. 회복 등록을 90일 이내에 신청한다면 X. 제가 말했던 거는 회복입니까? 말소입니까? 말소. 그거만 구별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등록사항의 오류를 정정하거든. 그 오류를 정정할 때는 그 오류가 신청인의 잘못이냐 지적소관청이 잘못이냐 이 말입니다. 신청인이 잘못은 신청을 하면 돼. 시험하고는 관계가 없어. 그럼 지적소관청이 잘못했다면 직권으로 해야 되거든. 직권으로 해야 되는데 이해관계인이 있다면 직권으로는 안 돼요. 그러면 신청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이해관계인이 없다면 직권으로 할 수 있어요. 직권으로. 그래서 이제 시험에 낼 때는 요 직권으로 등록사항을 정정할 수 있는 9개인데 8개거든. 8개. 이거를 나중에 이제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키는 이거를 딱 가져갑니다. 경계 면적이 변하면 이해관계인이 있기 때문에 직권으로 안 돼. 그러면 경계 면적이 변하지 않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면적의 증감 없이 경계 면적이 안 변했죠? 그럼 직권으로 정정할 수 있다. 면적 환산이 잘못, 계산을 잘못했거든. 측량하는 거 아니거든.
직권으로 정정할 수 있다. 잘못 입력됐다. 제곱미터인데 평으로 잘못 썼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 항상 1번은 기억해 두세요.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의 내용과 다르게 정리된 경우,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유자를 정정을 하다. 소유자. 이때 그 토지가 등기된 토지라면 등기부 보고 하면 돼요. 등기부. 미등기 토지는 등기부가 없기 때문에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시험은 이거예요. 그래서 소유자를 정정을 하든 소유자를 정리를 하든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등기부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등기필정보, 등기완료 통지서, 등기사항증명서, 등기전산정보 자료, 요거를 딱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척 변경이거든. 첫 번째, 지적도에 등록된 토지 경계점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하여 작은 축척에서 큰 축척입니다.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지적도에서만 축척 변경이 일어나요. 임야도에서는 일어나지 않아. 그 다음에 축척 변경은 시도지사 승인사항입니다. 승인사항. 그럼 바로 합니다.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의 도면의 축척을 1200분의 1에서 500분의 1로 변경을 할 때 강남구 삼성동 주민 3분의 2 이상 동의를 받고 축척변경위원회 의결을 거치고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의 승인을 받아라. 그럼 승인이 떨어졌다면 시행 공고는 20일 이상 하고 경계점 표지 설치는 공고가 있은 날부터 30일 이내 하고, 그럼 이제 측량으로 들어가요. 측량을 하면은 면적의 증감이 있으니까 증감된 내용을 지번별 조서를 작성하고, 면적이 늘어난 사람은 돈을 납부해야 되고 면적이 줄어든 사람은 돈을 받아가야 되거든. 이게 청산의 절차입니다. 그러면 청산금을 산정이 됐다면 청산금 공고는 15일 이상 하고 납부고지 수령통지는 20일 이내, 공고가 있은 날부터 20일 이내, 그 다음에 납부고지 수령통지를 받은 날부터 1개월 이내, 1개월 이내 지적소관청에다가 이의신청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의신청하면 없으면 여기 이제 납부는 통지서를 받은 날부터 6개월 이내, 지급도 6개월 이내. 자, 정리합니다. 납부 지급이 완료가 되면 확정 공고를 하고, 이 확정 공고 때 토지이동이 일어난 걸로 본다. 이렇게 딱 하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때, 축척 변경을 할 때 주민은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러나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5명 이상 10명이 안 돼, 그 중에 토지 소유자는 2분의 1입니다. 2분의 1. 여기는 3분의 2, 거기서는 2분의 1. 그 다음에 이 경계점 표지 설치는 소유자, 점유자가 하는 거예요. 지적소관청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청산금 산정은 청산금 조사는 지적소관청이 하고 심의 의결, 결정은 축척변경위원회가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딱 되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세요. 축척변경 시행 공고는 20일 이상이고 청산금 공고는 15일입니다. 날짜가 틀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일 안에서 이 신청은은 지적소관청에다가 합니다. 그러면 1개월 이내에 지적소관청에다 하면 심의 의결은 1개월 이내에 축척변경위원회에서 심의 의결한다. 그걸 기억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에 납부 지급이 완료가 되면 확정 공고를 합니다. 확정 공고. 그렇게 정리해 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척변경위원회입니다. 위원회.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5명 이상 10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그 중에 주민이 2분의 1 이상은 주민으로 해야 되고, 근데 그 지역의 주민이 5명밖에 안 돼. 그럼 5명 전원을 위원으로 위촉한다. 그럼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지적소관청이 위촉하고 위원장은 지적소관청이 지명하는 겁니다. 심의 의결은 축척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청산금 산정, 청산금의 이의신청에 관한 사항, 기타 지적소관청이 회의에 붙이는 사항, 그렇게 정리해두면 되고, 회의 소집은 있잖아요. 그죠? 며칠 전까지 통지하느냐, 5일 전까지 통지한다. 저것만 딱 가지고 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 이동이거든. 토지 이동 신청은 소유자가 하는 게 원칙이라. 그런데 대위 신청할 수도 있고 사업시행자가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대위 신청할 수 있는 자는 4명이거든. 4명. 그럼 여기 보니까 공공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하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취득하는 토지의 경우에는 행정기관의 장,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하고, 공동주택의 부지는 관리인 또는 사업시행자가 하고, 채무자가 해야 될 걸 안 하면 채권자가 대위신청할 수 있다. 이건 대위신청이라. 그 다음에 이제 도시개발 사업은 사업시행자가 15일 이내에 지적소관청에다가 신고를 하는 겁니다. 시도지사에 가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환지의 경우에는 사업 완료 신고로서 이에 갈음할 수 있다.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가 딱 되면 돌려준 걸로 본다. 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해야 되는데 사업시행자가 파산을 했다면 시공을 보증한 자, 입주 예정자가 대신해 줄 수 있다. 도시개발 사업의 경우 토지 이동이 일어나는 시기는 공사가 준공, 이렇게 정리해 두면 돼요. 자, 보세요. 키를 잡을 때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등기가 기준이냐 지적 기준이냐 등기입니다. 등기. 그럼 소유자의 변동이 있다면 등기부를 고치고 고친 내용을 지적소관청에다가 알려줘야 돼요. 여기 등기필 통지입니다. 그럼 결론은 소유자를 정정을 하든 소유자를 정리를 하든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등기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서류 5개, 등기필 정보, 등기완료 통지서, 등기사항증명서, 등기전산정보 자료, 이걸 딱 외워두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등기 촉탁이거든. 촉탁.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의 표시가 변했다면은 등기부와 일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등기소에 알려줘야 돼요. 알리는 게 등기 촉탁인데 여기서 공부하는 거는 알리는데 안 알리는 것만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 촉탁 안 하는 거는 신규 등록이에요. 소유자 변동이에요. 이거는 시험하고는 관계없습니다. 경계좌표의 변경은 등기부의 등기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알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신규 등록, 소유자 변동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의 표시가 변했다면 지적 공부를 정리하고 난 다음에 변한 내용을 소유자에게 알려줘야 돼요. 소유자. 그러면 소유자가 내용을 알기 때문에 알리느냐, 모르기 때문이냐, 모르기 때문에. 그럼 알고 있으면 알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신청으로 한 건 아니까 알릴 필요가 없고, 이 세 개는 신청도 되고 직권도 되거든. 그럼 신청을 한 건 알리지 않지. 직권을 한 건 알려야 돼요. 이 세 개는 직권을 하기 때문에 알려야 돼요. 여기는 도시개발 사업은 소유자가 한 게 아니라 사업 시행자가 했기 때문에 알려야 되고, 대위 신청했기 때문에 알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알리는 시기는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다 이러면 등기 완료 통지서를 접수한 날부터 15일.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지 않다면 지적공부에 등록한 날부터 7일입니다. 7일. 자, 그 다음에 이제 측량의 대상이에요. 측량의 대상. 그래서 13가지가 나오거든. 지적 기준점을 정하는 측량이 기초 측량. 그다음에 지적공부 복구, 등록상 정정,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등록 말소 전부 다 측량을 해요. 그다음에 축척 변경이나 지적 확정 측량, 검사나 지적 재조사 측량, 경계복원 측량, 지적 현황 측량, 측량을 다 합니다. 할 때 요 8번, 9번은 경계점 좌표등록부를 비치하는 지역이고, 10번, 11번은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할 수 없는 거고, 12번, 13번 경계복원 측량과 지적 현황 측량은 검사를 받지 않는 거고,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측량의 절차거든, 절차. 여기서는 의뢰선지, 계획선지, 측량인지 검사인지 구별을 하면 돼요. 지적 측량 의뢰서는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제출을 하는데, 지적 측량 수행자에게 의뢰할 수 없는 두 개가 있어요. 그게 검사 측량과 지적 재조사 측량입니다. 그럼 지적 측량 수행자는 의뢰서를 받았다면 계획서를 다음 날까지 지적소관청에다가 제출을 해요. 그럼 이제 측량을 합니다. 측량 기간은 5일, 검사 기간은 4일. 그런데 지적 측량 의뢰인과 지적 측량 수행자가 합의를 했다면 합의한 기간에 4분의 3은 측량기간, 4분의 1은 검사기간. 그럼 여기서 지적 기준점이 나오죠. 그죠? 이 지적 기준점을 설치해 가면서 측량의 날짜를 더 주거든. 이때 15개 이하일 때는 4일을, 15개를 초과했을 때는 초과하는 4점마다 1일씩 가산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측량은 지적 측량 수행자가 합니다. 했던 걸 그대로 등록하느냐, 검사받고 등록하느냐, 검사를 받아야 돼요. 검사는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 지적소관청. 그러나 검사를 받지 않아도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경계복원 측량과 지적 현황 측량. 그렇게 정리를 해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적 기준점이거든. 지적 기준점은 지적 삼각점, 지적 삼각보조점, 지적 도근점, 이걸 두 개로 나누면 지적 삼각점을 하나 나누고 지적 삼각보조점과 지적 도근점으로 나누면 돼요. 밑에 거를 먼저 항상 보셔야 돼요. 지적 삼각보조점과 지적 도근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지적 소관청이라. 그게 너무 쉬운 거죠. 그죠? 그런데 이 지적 삼각점은 관리는 시도지사가 해. 근데 열람 발급은 시도지사도 되고 지적소관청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그럼 제가 지금 약판 거다, 정리한 거다? 정리한 겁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집에 가서 강의를 4강을 다 들었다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된다면은 요약 강의 한 15분 정도 되거든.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되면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자꾸 듣다 보면은 시험장에 가면은 제 목소리가 환청으로 들린다, 안 들린다? 그러면 이제 합격인 겁니다. 맞죠? 네. 이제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에 오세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자, 마치도록 합니다.